안 꺼져? 아니면 나랑도 싸우고 싶은 거야? 얼른 모여. 짜증나니까 피하는 게 좋을걸? 더 살고 싶다면 인사? 곧 죽을 녀석에게? 아직 모자라. 더 죽일 거야. 내가 그딴 걸로 고마워할 줄 알았어?
됐으니까 꺼지십시오. 얼른 모여. 재미있는 생각이 났거든. 조심하지 그래. <laughs> 벌써 죽고 싶은 거야? 그래, 같이 즐겁게 놀아보자. 여기서 끝내면 재미없잖아. 다시, Thank you.
두 번 다시 내 눈에 띄지 않는 게 좋을걸? 얼른 모여. 모이라고! 물러서지 않으면 내 손으로 찢어버리겠어. 뭐지? 죽고 싶어서 온 거야? 아직 모자라. 더 채워야 해. 집어치워. 하나도 고맙지 않다고.
됐습니다. 사라지십시오. 꾸물거리지 말고 모이시죠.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. 뭡니까? 거슬립니다. 다시 일어서십시오. 멈춰 있을 시간은 없습니다. 감사 인사를 받고 싶다면 조금 더 분발하시죠.
또 혼자 남겠구나. 모여봐. 할 말이 있어. 위험해. 도망가. 제발. 다가오지 마. 저기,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. 고마워.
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. 슬슬 짜증나는데 얼른 안 모여? 돼지기 싫으면 도망가는 게 좋을걸? 그래, 반갑다, 반가워. <laughs> 다시 해. 아직 분이 다 안 풀렸으니까. 감사? 겨우 이런 걸로?
벌써 가는 거야? 아직 부족한데. 이리 와봐. 위험할 텐데. 나랑 놀러 온 거야? 반가워. <laughs> 너무 재밌다. 한 번 더 놀까? 야옹, 고맙다냥.
뭐, 제법이네. 수고했어. 그럼 이만. 혼자서는 힘들 것 같은데. 좀 모여줄래? 죽기 싫으면 조심하는 게 좋을걸? 겉으로 보기엔 되게 약해 보이는데? 싸울 수 있겠어? 아직 더 할 수 있겠지? 얼른 일어서. 그래, 고마워. 호의는 받아둘게.
볼일 다 봤으면 꺼져. 쓰레기 자식. 얼른 집합해. 빨리 움직이라고. 네가 뒤지는 꼴은 보고 싶지만. 아, 지금은 좀 참아줄래? 뭘 봐? 빨리 시작하기나 해. 왜 가만히 있어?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잖아. 희죽희죽 웃지 마. 네가 원하는 말은 절대로 안 할 테니까.
볼일은 끝났으니까 저리 가. 이리 모여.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잖아. 그거 맞으면 엄청 아플 것 같은데. 뭐야, 멍청해 보이는 사람이네. 난 아직 모자란데. 벌써 지친 거야? 어접, 그렇게나 환심을 사고 싶었던 거야. 기분 나빠.